배드민턴 라켓 세트 뭐 살까? 셔틀콕 플러스 라켓 세트 고민된다면 무조건 이 영상! 야, 너 배드민턴 좋아하잖아. 최근에 프로스펙스 배드민턴 라켓 2종 세트 사봤는데 완전 대박이야. 우선 가벼워서 손목에 부담도 없고 그립감도 진짜 좋더라. 처음 쥐었을 때 오, 이거다 싶었어. 디자인도 깔끔하고 심플해서 보기에도 예쁘고 라켓 2개랑 셔틀콕까지 들어있어서 바로 게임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야. 가족이나 친구랑 가볍게 놀기 딱 좋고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어. 요즘 날씨도 좋은데 밖에서 운동하면서 스트레스 풀기 정말 좋은 선택인 것 같아. 가성비도 진짜 훌륭해. 이 정도 퀄리티의 가격이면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해. 배드민턴 시작하고 싶거나 가볍게 운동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강추! 그냥 사서 즐겨봐. 야, 나 요즘 배드민턴에 푹 빠졌어. 코멧스포츠 배드민턴 세트 샀는데 진짜 가성비 끝판왕이야. 라켓 2개랑 셔틀콕 2개, 가방까지 다 들어있어. 가격도 10,000원대 초반이라 부담 없고 품질도 괜찮아서 친구들이랑 공원에서 가볍게 치기 딱이더라고. 라켓은 알루미늄 소재로 가볍고 튼튼해서 손목에 무리도 안 가고 셔틀콕도 잘 날아가서 타격감이 좋았어. 처음에 배송 왔을 때 냄새가 좀 났는데 환기하니까 금방 사라지더라고. 운동 효과도 대박이야. 심폐지구력 향상되고 근력도 키울 수 있어서 몸에도 좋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최고야. 친구들하고 함께 즐길 수 있으니 무조건 추천! 날씨 좋은 날에 이거 들고 나가서 운동해봐. 진짜 재밌어. 야, 낫소 배드민턴 라켓 세트 진짜 완전 추천해. 두 개의 라켓과 깃털 셔틀콕 6개가 들어있는데 가격 대비 가성비가 짱이야. 특히 라켓이 가벼워서 초보자들도 쉽게 다룰 수 있어. 그립감도 좋고 내구성도 뛰어나서 몇 번 쳐도 문제 없더라고. 깃털 셔틀콕은 잘 날아가서 진짜 재미있게 칠 수 있어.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만족스러웠어. 가족끼리 나가서 배드민턴 치기 딱 좋은 제품인 듯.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아. 운동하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나중에 날씨 좋으면 자주 나갈 계획이야. 이거 고민하지 말고 바로 사봐. 진짜 후회 안 할걸?